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강렬한 레드 색상을 가지고 있는 기아 올뉴 K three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보시는 차량은 일 점 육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의 십팔 년도 유월에 등록이 된 십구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백구십 킬로미터의 트렁크 lid와 리어 패널 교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차량은 일 인 차주의 짧은 주행거리와 추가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썬루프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아이즈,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실내의 매력적인 다크 브라운 시트까지 아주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가격은요, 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중고차는 비대면 거래와 출고 시 꼼꼼한 하체 점검과 오일 점검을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